온도파이낸스 정말 큰 흐름이 나와주기 일보 직전의 상황입니다. 미중 관세 갈등 이슈로 트럼프가 100% 추가 관세를 부과하겠다 이야기를 하면서 큰 폭으로 하락했던 온도파이낸스, 지금 이 중요 지지선을 지켜주면서 횡보하다가 박스권을 그리면서 힘을 모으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물려 계신 홀더분들 정말 걱정이 많으실 텐데요. 지금 이 자리에서 다시 한번 가격을 끌어올려 줄 수 있는 정말 중요한 신호가 나와주었기 때문에 오늘은 온도파이낸스 홀더분들이라면 필수적으로 알고 있어야 될 차트 정보와 일정들 빠르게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녕하십니까 온도파이낸스 홀더 여러분들, 오늘도 정성만 말씀해드리는 크립토의 정사장입니다. 자, 지금 현재 온도파이낸스 이 큰 빨간색 채널 하단을 돌파한 뒤에 3월 저점이 있었던 2090원대에서 힘을 모으고 있는 상태입니다. 자, 단기 채널로 보시면은 이 7월과 9월의 고점을 이어서 만든 채널, 자, 이 하단 채널에서 횡보를 하고 있는 상태인데, 다른 코인들은 이 급락전 변곡점까지 가격을 회복해 주었지만 이 온도파이낸스 상승분을 받지 못하고 이 작은 박스권 안에서 2주째 횡보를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그렇지만 지금 이 하늘색 채널은 이 파란색 채널의 중단선을 제가 따로 그어놓은 것인데 이 채널의 중단선에서 계속해 지지를 받고 있는 상태인데요. 자, 저는 여러분들께 지금 이 자리 지옥이 아니고 기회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차트 조금 더 가까이서 보시면은 지금 2주째 이 작은 박스권 안에서 횡보하고 있는 모습인데, 자, 이 하단과 상단에서 횡보하기 시작했을 때 제가 타점 나갔었죠. 박스권 횡보라고 판단한 이후에 저희 구독자 소통방에서 두 번의 단타 포지션 추천드렸었습니다. 자, 이러한 자리에서는 크게 크게 가져갈 수는 없지만, 자, 이 박스권 중단선에서 1차 익절하고 이 상단선에서 전량 익절하면서 손절선은 짧게 가져가는 방법으로 기회를 잡을 수가 있는데요. 제가 진입신호 드렸던 기준은 이 박스권 하단을 찍은 뒤 큰 채널의 중단선이었던, 자, 이 하늘색 선 돌파하는 시점에 진입 시점 드렸고, 중단선에서 1차 익절 후 가격 흐르는 걸 지켜보고, 자, 2차 목표가 가기 전에 가격이 꺾인다면 전량 익절하는 식으로 타점 드렸습니다. 자, 첫 번째 자리 보시면은 24일 오전 9시 박스권 하단을 찍고 이 하늘색 선 돌파하는 자리에서 현재 시장가 진입하셔라 말씀드리고, 자, 이 중단선 부근 1차 익절하셔라 말씀드렸는데, 자, 이 중단선 두 번 찍고 1차 익절 체결 이후에 가격이 꺾이면서 바로 전량 익절 신호 드렸습니다. 자, 넘어가서 두 번째 자리로 보시면은 이 하단 박스권 찍은 다음에 다시 돌파하던 이 자리, 자, 25일 저녁 9시쯤 한 번 더 지지를 테스트했던 가격, 이 박스권 중단선 찍고 반락해주며 1차 목표가 체결된 다음에 한 번 더 눌림을 받았다가 상승을 해주었는데 박스권 상단까지 올라가지 못하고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주어서, 자, 27일 점심 12시 30분경 이 전저점 돌파하는 구간 1135원에서 전량 매도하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저희 소통방 미리 들어와 계셨던 분들 큰 흐름은 아니지만 이런 박스권 안에서 하루에 3, 4%씩 꾸준히 흐름 가져갈 수 있었을 텐데요. 자, 지금 다시 한번 자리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타점 나오면 저희 소통방에 바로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현재 차트로 넘어와서 지금 현재 2주째 이 지루한 박스권 안에서 위아래로 횡보를 하고 있는 상태인데, 이 박스권 상단에 있는 1160원 돌파를 해낸다면은 자, 이 전고점 부근 1241원까지 1차적으로 보실 수가 있겠고, 자, 이 박스권이 길어지며 다음 달 초 11월 5일까지 기간 조정이 이어진다면은 이 상단에 있는 구름대에 막혀 1200원 라인이 저항 라인이 될 가능성이 높은 상태입니다. 자, 지금의 박스권에서 힘을 모으고 있다 말씀드렸던 이유는 지금 같은 박스권이 익숙해지면 우리 같은 개미 투자자들은 하단에서 매수해서 상단에서 매도하는 이러한 지지 저항선이 생기게 되는데, 자, 마켓 메이커들은 이 하단을 한번 깨트린 다음 다시 한번 끌어올려 상단선 매도 물량을 받아먹고 가격을 상승시키는 경우가 일반적이기 때문에, 자, 우리는 이 박스권 돌파할 때 이것이 거짓 신호인지 판별하는 것이 중요하다. 자, 현재 보이시는 이 자료, 이러한 정보들 더 자세하게 정리가 필요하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직접 만든 25년도 4분기 온도파이낸스 대응 자료집입니다. 여기에는 남아있는 4분기 재단 일정과 거기에 맞는 실전 대응 타점까지 정리가 되어 있는데요. 자, 이러한 자료들 참고하면서 도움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 상단에 제 개인 번호로 온도라고 한마디만 남겨주시면은 저희 채널 구독해주신 구독자분들께는 아무런 조건 없이 100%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고요. 자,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지금 현재 가격을 다시 끌어올릴 수 있는 좋은 재료가 등장하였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제가 금일자 급하게 입수한 정보에 의하면은 이 온도파이낸스 하락했지만 반등하지 못하는 이 가격에 대응하여서 재단 수익의 일부로 토큰을 매입한 뒤 그것을 없애버리는 buyback 소각을 진행할 것이다 라는 일정이 공개가 되었고, 이 일정으로 인해서 큰 변동이 나와줄 가능성이 높은 상태이기 때문에 자, 오늘은 이 문서 함께 보여드리면서 어떠한 영향을 미치게 될지 설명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말씀드리기 앞서서 이러한 정보 입수가 늦거나 혼자 매매 진행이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렇게 구독자분들을 위해 무료 소통방 운영 중에 있는데, 자, 현재 소통방에서는 제가 매일같이 비트코인 실시간 시황과 뉴스들 그리고 급등 예상 단타코인도 추천을 해드리고 있는데요. 자, 소통방 이미 들어와 계신 분들 기억하고 계실 겁니다. 10월 12일 멘틀코인, 자, 하단 지지선 지지 이후에 상단 구름대를 돌파하던 17시 30분경, 자, 2600원 이하 부근 진입하시고 전 고점과 채널 상단선이 있는 3450원 익절하는 타점 공유해드렸던 이후에 30% 이상 큰 흐름 나와주었었고, 자, 동시에 같은 맥락으로 진입 안내 드렸었던 도지코인 역시도 10% 가까이 큰 흐름 나와주었습니다. 자, 이러한 타점 공유 소통방 입장하셔서 실시간으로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 자, 제가 상단에 남겨놓은 제 개인 번호로 숫자 1이라고 문자 한마디만 보내주시면은 금전 요구 같은 거 절대 없이 100% 무료로 소통방 초대 링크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렇지만 소통방에 들어올 사정이 안 된다, 나는 문자로 받아보면서 대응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진입해 계신 종목과 평단가 적어서 보내주시면은 개인에게 맞춰서 바로 대응 안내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대신 여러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보이시는 이 문서 온도파이낸스 재단 측의 공식 문서입니다. 여기에는 buyback 소각 일정과 소각량 그리고 재단의 예상 목표까지 명시가 되어 있는데요. 자, 그렇지만 아무래도 공식 문서이다 보니 유튜브에서 유튜브 정책상 전체적으로 보여드릴 수가 없어서 이렇게 중요한 부분들 마스킹되어 있다는 거 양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문서에 나와 있는 이 핵심 내용들 유튜브에서 보여드리기 힘들다 말씀드렸지만 저희 채널 구독해주신 구독자분들께는 이 문서의 원본과 요약본이 정리되어 있는 PDF 파일 전송해드리고 있는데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뭐 돈 달라 이런 금전 요구 절대 하지 않습니다. 그냥 저희 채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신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100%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신청하시는 방법은 영상 하단에 링크를 클릭하시면 핸드폰으로 시청하시는 분들은 바로 문자 메시지 어플로 이동하게 되는데요. 여기에 lockup이라고 보내놓으시면 확인되는 대로 문서 원본 전송해드리고 있고요. 자, 컴퓨터로 보고 계신 분들은 클릭하면은 이런 구글 폼으로 넘어오게 됩니다. 하단에 기타 탭 클릭하시고 lockup이라고 적으신 뒤 회신받을 연락처 입력하시고 제출 버튼 누르시면 끝입니다. 이 모든 게 번거롭다 하시는 분들은 상단의 연락처로 문자로 숫자 2번 하나만 보내놓으시면은 확인되는 대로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많은 분들이 저한테 어떤 자리에 들어가야 되냐, 언제 진입해야 되냐 이렇게들 많이 물어보십니다. 사실 이 질문의 답은 아주 간단한데요. 이 트레이딩은 모든 파동에 다 들어가는 게 아닙니다. 확실한 시그널이 나와주는 확실한 자리에서만 들어가야 된다는 건데요. 자, 이 자리로 보시면은 이 전 고점과 변곡점을 이어서 만든 빗각, 저는 이 빗각을 뚫고 올라갔다가 다시 한번 밟을 때 확률 높은 시그널로 판단해서 진입을 하는데, 자, 실제로 9월 30일 저녁 8시경 빗각을 뚫고 올라가서 내려앉았다가 다시 상승하는 모습이 보였을 때 지금 이 자리 1억 6,200원 부근에 진입을 하였었고, 전 고점을 이어서 나온 빗각이 있던 자리 1억 7,500만원 부근 전량 익절하였었습니다. 자, 발끝에서 머리끝까지 먹지는 않았지만 확실한 시그널이 나와주는 자리까지 안정적인 수익을 가져간 건데요. 자, 실제로 이 자리에서 8% 이상의 큰 흐름 가져가 주었습니다. 자, 여러분 잘 생각하셔야 되는 게, 저도 코린이 시절엔 이 확실하지도 않은 자리에 감으로만 들어갔다가 큰 손해 여러 번 보았었습니다. 사실 투자 시장에서 이러한 기회 몇천 번이고 몇만 번이고 있는데요. 절대로 조급하게 생각하시면 안 되고요. 자, 그리고 여러분 혼자 하지 마세요. 지금 이제 정보화 시대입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보시는 것처럼 누구나 클릭 한번 하면은 유튜브 들어와서 정보 얻을 수 있고, 옛날엔 재단과 기업들이 자기들끼리 꽁꽁 알고 본인들만 이득 보던 이러한 정보들 인터넷 검색하면은 우리도 다 같이 이거에 대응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트렌드가 바뀌었습니다. 지금은 혼자 하기보다 다 같이 뭉쳐서 같이 계좌를 우상향시키는 시대가 온 건데요. 지금 이 순간에도 괜찮은 자리에 들어갈지 말지 고민만 하고 계신다면은 여러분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상단에 남겨놓은 제 개인 번호로 진입해 계신 종목과 평단가 적어서 보내주시면은 지금 여러분의 상황에 맞는 시나리오로 대응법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이런 것들은 제가 몸이 하나기 때문에 많은 분들은 못해드리고 제가 일주일에 이런 컨설팅 딱 10명 정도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이게 한 분 한 분 모이면 너무나도 긴 시간이 되기 때문에 진짜로 간절하신 분들만 신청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간절하지도 않은데 신청해서 다른 분들 시간 뺏지 마시고 진짜로 손실 그만 내고 우상향시키고 싶다 하시는 분들만 이 상단의 번호로 보유하고 계신 코인명, 평단가 적어서 보내주시면은 바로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혹시 이런 것들 이해가 안 된다, 잘 모르겠다, 난 조금 더 직관적인 매매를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 차트에 보이는 건 저희 팀에서 개발한 자동 매매 지표입니다. 보시면 이렇게 실시간으로 매수 타점이 나오면 로켓 신호, 매도 타점이 나오면 빨간 화살표로 신호를 주는 지표인데 승률과 수익률 모두 준수하게 나오고 있기 때문에 진짜 잘 모르겠다, 그냥 매수, 매도 신호 나왔을 때 참고해서 매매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상단의 번호로 지표라고 한마디만 보내주시면 바로 공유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힘들게 만든 지표 무료로 보내드리는데 여러분들께서 딱 하나만 해주시면 됩니다. 나머지 넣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힘을 모으며 일정까지 겹치며 큰 폭의 변동성이 나오기 일보 직전의 상황입니다. 지금의 이런 어려운 장에서 혼자 하면서 손해보지 마시고 저 정사장과 함께 하시면서 지금의 이 기회 꼭 가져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크립토의 정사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